장애인들의 론볼 경기가 펼쳐진 청주 곰두리 체육관에서 봉사단체 미인회의 활약이 돋보입니다. 론볼 경기는 장애인들의 재활 스포츠로도 사랑받아왔으며 잔디에서 공을 굴려 표적구인 흰색 공에 되도록 가까이 대서 점수를 얻는 경기입니다. 이날 곰두리 체육관에서 미인회는 장애인들이 경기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팔을 걷고 나섰습니다. 그들이 불편 없이 이동할 수 있도록 휠체어를 밀어주거나 경기 전후의 공이나 짐 정리 등 주변 환경 정리를 돕기도 했습니다. 또한 점심 식사 시간에는 장애인들을 대신해 밥과 국을 직접 날라주며 편안히 식사할 수 있도록 돕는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 회원들이 약 한 사십여 명이 참여를 해서 어, 장애인들 한 사람이 한 사람씩 하루 종일 이렇게 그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미인회는 노인병원에서 외로운 노인들을 위해 말동무가 되어주거나 공연을 하기도 하고 미용실에 가기 힘든 상황을 고려해 이미용 봉사를 실천하는 단체입니다. 이들은 또한 충북 도내에서 열리는 다양한 행사에 자원봉사를 하거나 무심천 등 하천 환경보호 운동을 펼치기도 합니다. 이러한 활동의 결과로 청주시장상을 수상하는 영광을 안기도 해 사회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